아이고, 좋아. 짝 소리래, 짝 소리. 그렇지.
축하합니다. 네, 과 백제왕 왕비에게 인절미를 진, 자, 우리 직접 왕과 왕비 우리 시장님께서 떡을 잘라주시죠. 이 떡을 드셔야 오백 년.
그리고 쫄깃쫄깃하고요. 인절미 먹으니까 너무 맛있고요. 자꾸 먹고 싶어지네요.
인절미 축제에서 인절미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.
어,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어, 처음 하는 거니까 떡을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잖아요, 애들은. 그래서 예, 좋은 체험인 것 같아요.
공주 인절미를 널리 알리기 위해서 시작된 축제입니다. 어, 뭐 형식에 벗어나는 그 축제보다 전통을 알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. 어디에 내놔도 전국 어디에 내놔도 공주 인절미만큼 어, 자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더 노력해서 세계적으로 알릴 수 있는 공주 인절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